흑선이며 흑 세점을 살리는 맥점을 찾는 문제입니다. 우선 이곳으로 두는 수는 백이 띄워서 둔다면 흑이 젖혀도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잘 안되는 진행입니다. 보통의 감각이라면 눈목자 행마로 두는 것이 좋은 맥점처럼 보이지만 백이 이렇게만 더 준다면 흑이 젖혀서 이 진행은 흑이 넘어가면서 백돌이 끊기기 때문에 성공한 진행입니다. 하지만 백도 가만히 빠지는 수가 좋은 수이며 흑이 들어갈 때 젖히고 끊어가도 되돌려 친다면 흑이 단수가 되면서 잡히는 모양입니다. 여기서 정답은 입구자로 나가는 수입니다. 백이 늘어서 받으면 흑은 이곳에 하나 교환해두고 백은 넘겨주면 안 되기 때문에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때 흑이 이곳을 집어가는 수가 좋은 맥점입니다. 백이 있는 것은 흑이 막아간다면 이 진행은 흑이 수상전이 빨라서 백이 잡히는 모양입니다. 단수 치고 나와도 끊는다면 이 역시도 백이 잘 안되는 진행이고 여기로 단수 치는 것은 흑이 이쪽으로 단수 친다면 있는 것은 자충이므로 백이 따낼 때 백 세 점을 잡아서 이 진행도 흑이 살아가는 모양입니다. 백이 빠지는 수 대신 이곳을 이어갈 수도 있는데 흑이 젖혀서 두는 것은 연단수로 잡히는 결과이지만 여기서 흑은 일선으로 한 칸 뛰는 게 좋은 수순입니다. 백이 단수치고 끊어가려 해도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면 흑돌이 연결되면서 백 전체가 잡히는 결과가 됩니다. 바둑을 두시면서 일선의 맥점은 실전에서도 많이 나오는 맥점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배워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